마태복음 13장 10절부터 15절 말씀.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어찌하여 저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저희에게 비유로 말하기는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저에게 이루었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마태복음의 12절, 마태복음 13장 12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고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배 위에 오르셔서 천국 복음과 천국 영생에 관한 비유들을 여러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이걸 선상수훈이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가 산상수훈이라면 이때는 배에 오르셔서 교훈하셨기 때문에 선상수훈, 배를 타시고 말씀하셨다. 그 말씀 주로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 또 누가 천국 영생에 들어가는가 하는 것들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당시의 백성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여기 설명이 됐는데 그들로 하여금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그렇게 심술을 부리셨나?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만한 준비가 안 된 자는 안 듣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괜히 그걸 자세히 풀어줘봐자 아무 효과도 없기 때문에 정말 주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고 영생을 사모하는 자는 그 비유 말씀을 통해서 확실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고 깨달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님이 비유로 말씀을 주로 하셨습니다.
그 앞에 이제 비유를 말씀을 하시고 나서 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비유 말씀을 풀어줬는데 그 앞에 오늘 본문 앞에 하신 비유 말씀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우리가 잘 아는 거죠. 그 3절부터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세. 씨를 뿌리는 자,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씨는 천국 복음입니다. 천국 복음. 예수님은 이 땅에 천국 복음을 뿌리러 오셨는데 그 씨들이 각기 네 종류의 밭에 떨어졌다라고 비유를 하셨죠. 어떤 씨는 길가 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또 돌이 많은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가시덤불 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그 열매를 100배, 60배, 30배 열매를 맺었다. 이 비유, 유명한 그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이거는 누가 구원을 받느냐에 관한 말씀이에요. 씨 뿌리는 자이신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사람들에게 들려주는데 사람들의 마음 봐서는 네 가지 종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일 첫 번째 길가 밭. 길가 밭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밟고 다니면서 아주 딱딱해서 씨가 들어가지도 않아요. 우리 말에도 씨알도 안 맥히는 말이, 씨알이 안 맥힌다 이런 말 있잖아요. 땅이 너무 딱딱해서 씨가 거기에 뿌리를 내릴 수가 없고 그냥 또르르 굴러가는데 새들이 와서 쪼아먹는 거예요. 새들은 성경에서 사단 마귀를 많이 지칭합니다. 듣긴 들었는데 전혀 마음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무슨 얘기를 그런 비슷한 얘기를 들었더라. 그러면 사단 마귀가 와서 확 없애버려서 안 들은 거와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전혀 안 믿는 사람들, 마음이 완악하고 강팍한 자들을 말합니다. 그런 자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둘째는 흙이 얇은 돌밭이에요. 흙이 얇어. 돌이 안에 꽉 차 있고. 그런 데는 씨가 떨어지면 일단은 뿌리도 내리고 싹이 조금 펴요. 근데 뿌리가 없어. 바로 속에 바위에 부딪히니까 뿌리가 더 내려갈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믿기는 믿지만은 자기 생각과 고집이 단단한 고집들이 박혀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마음속까지 깊이 내려갈 수 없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게 우리 지금으로 비유하자면 그런 교리의 바위돌, 자기 편견의 바위돌, 이런 것들을 잔뜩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진리의 복음을 들으면 그거 그럴듯하네 하고 순간은 받아들여요. 받아들이지만 자기의 기존에 있던 그런 그 지식과 편견과 교리들이 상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 그래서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그냥 복음을 부인하고 뱉어버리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게 교파주의에 깊이 매몰된 사람들 여기에 속합니다. 나는 우리 교회가 정통이라고 믿어. 여러분, 어떤 교파가 진리는 아닙니다. 진리는 하나님 말씀뿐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그 교단의 교리나 교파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나 이런 게 꽉 차 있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 복음 전해봤자 절대로 그 뿌리를 못 내려요. 살짝 하고 말씀은 맞는 것 같다. 구약 성경에 그 속죄제사하고 예수님이 받으신 물과 피에 예수님 세례와 십자가로 우리 죄를 없애주신 그 진리가 딱 맞네. 구약과 신약이 일치가 되는 말씀이네. 그거 참 신기하네. 그렇게 믿으면 죄가 없는 것도 맞겠네. 요렇게 일단 받아들이지만은 자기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그 교리, 교단의 가르침과 교단주의의 자부심이 절대로 더 이상은 그 말씀이 자기 마음에까지 깊이 뿌리를 내어서 자라나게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천주교 같은 거, 그것도 천주교도 범주로 보면 기독교에 속합니다. 캐토릭도. 그 사람들 아주 극단적인 예를 제가 드는 거예요. 뭐 나머지 이런 지금 교단주의에 속해 있는 그런 기독교인들 똑같습니다. 나는 장로교가 정통이라고 생각해. 칼빈주의 최고야. 아닙니다. 교단이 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진리의 복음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근데 천주교 같은 경우에 그 사람들이 자부심도 대단해요. 천주교는 전 세계적으로 하나다. 우리는 그렇게 막 분파가 없다. 싸움질 안 한다 그런 거. 그리고 또 자기네들이 큰 집이라고 그래요. 큰 집. 네. 개신교들은 이 갈라져 나간 형제라고 그렇게 말해요. 자기네가 본가라는 거죠. 웃기는 얘기입니다. 캐토릭은 이단입니다. 다른 모든 그 기독교도 진리의 복음을 믿지 않고 다른 복음을 믿는 그 무리들은 다 이단입니다. 이단이 누구냐면 그 나뉘어진 자를 말해요. 나뉘어진 자.
초대교회 사도들이 믿었던 그 진리의 복음을 믿는 원류, 하나님의 교회. 말라기서의 12장에서는 너는 어려서 취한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런 말씀인데, 하나님 교회는 아담으로부터 계속 내려온 원류입니다. 원류. 하나님의 교회. 그 하나님의 교회로부터 나뉘어 나간 것들이 다 이단이에요. 디도서에 있듯이 너는 이단에 속한 자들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그럴 때 그 이단에 속했다는 것이 그 원문에 보면 그 말이 나뉘어진 자들 이런 뜻이야. 나뉘어진 자들. 그들은 나뉘어진 자들은 한두 번 훈계하고 멀리하라. 어디로부터 나뉘어진 자냐면 진리의 복음 믿어서 거듭난 의인들의 무리에서 나뉘어진 자들 말이에요. 기독 죄인들. 예수님 믿고도 죄가 있는 그들은 다 이단입니다. 그 디도서 3장 10절인가요? 그 말씀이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흙이 얇은 돌밭은 그런 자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자기의 확신, 편견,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 교리 이런 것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고 갖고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얇게 흙을 덮은 그런 자들. 그 셋째로는 그 가시덤불밭에 떨어졌다. 가시덤불을 여기 주님이 이제 그 다음에 풀이해 주시고 세상 재리와 물질의 유혹, 염려 이런 것들을 말씀한다고 그러죠. 여기에 그 22절에 가시떨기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한 자요. 어떤 이들은 이 말씀을 정말 믿어요. 믿어. 죄 없다고, 나 죄사함 받았다고. 근데 죄사함 받았는데 믿음으로 죄사함 받았지만은 세상의 물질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의 물질을. 그래서 그 물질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로막혀서 이 믿음의 삶이 더 이상 못 자라는 거예요. 복음이 맞다라고 받아들이긴 했는데 세상을 더 사랑해요. 세상을. 이 땅의 삶을 더 사랑해요. 응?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까? 부유하게 살까? 평안하게 살까? 이 돈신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물질도 필요하죠. 우리가 살아가려면 그런 정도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라 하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으면 되는 거고, 정말 우리들의 그 마음의 그 소원은 우리가 받은 이 진리의 복음 끝까지 지켜서 영생에 들어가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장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근데 이 믿음으로 얻은 영원한 생명은 저 밑에 두고 그의 마음 중심에 또 마음의 가장 위에 이 돈을 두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끝내는 결실을 못해요. 지금 당장은 복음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사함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그 마음의 중심이 물질에 있고 돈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끝내는 복음을 배반합니다. 그래서 결실치 못해요. 결실이라는 건 뭐예요? 자기가 얻은 구원을 끝까지 지켜서 영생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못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교회가 있고 이렇게 있어서 믿는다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죠. 재난과 환난의 때가 와보세요. 그런 사람은 제일 먼저 표 받습니다. 제일 먼저 육육표를 받고 이마나 손에 그 하나님을 배반하는 거죠. 그렇게 돼요. 지금 안전하다 평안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강건해지고 정말 무엇보다도 천하보다 더 귀한 게 영생인 줄 믿는 믿음으로 자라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이런 가시떨기 밭에 떨어진 씨앗처럼 생명을 보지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밭. 이거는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이 떨어졌을 때 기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서 믿는 마음을 말해요. 이런 마음이 있는 자는 날이 갈수록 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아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믿음의 나무로 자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고 깨닫기 원하고 또 깨달은 말씀을 믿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를 말씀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비유를 설명해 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13장 12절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전에 들었던 모든 그런 귀한 말씀도 다 잃어버립니다. 빼앗깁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 중히 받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일주일에 세 번씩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일이 그게 경한 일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귀한 시간인 줄 알아야 돼요. 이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내가 듣는다. 이 생명의 말씀을 아무도 들을 수 없는 궁창의 인물을 내가 듣는다.
정말 예배 때 나올 때마다 최소한도 예배 때만이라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와야 됩니다. 오늘 무슨 말씀을 해줄까? 그 말씀을 정말 내가 잘 받고 또 깨닫고 믿기를 원한다. 그런 마음으로 나오는 자는 있는 자에 있는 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그 말씀을 깨닫기를 원하는 마음, 그 말씀을 굳게 믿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느냐는 겁니다. 자기를 한번 돌아보세요. 그렇지 않고 예배 시간 돌아오는 게 막 정말 도살장 가는 것보다 괴롭고 힘들고, 그렇다면 여러분 그거 큰일입니다. 있는 것도 빼앗기는 거예요. 있는 거. 지금까지 겨우겨우 내가 믿고 있다는, 내가 믿음으로 마음에 가지고 있다는 것도 점점 후퇴합니다. 사그러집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그걸 침륜이라고 해요. 침륜. 침륜에 빠진다. 점점 물러가서 멸망에 들어간다. 있는 것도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믿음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이 쑥쑥 자라나서 믿음의 큰 나무가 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교회 안에서 연조만 지나갔지 정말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깨닫기를 원하고 또 믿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없는 사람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가도 오히려 더 마음만 교만해집니다. 판단하는 자가 되고 이제 나도 다 안다. 팔짱 다 끼고 이제 나도 다 안다. 나한테 더 이상 뭐라고 그러지 마라. 아니, 내가 교회 안에서 말씀 들은 지가 지금 10년, 20년이 됐는데 목사님이 설교하는 거 어디 본문만 펴면 뭔 얘기 하려는지 내가 다 알아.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거 굉장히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또 들으면 또 믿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들으면 또 새로운 은혜가 마음에 임하는 겁니다. 이 마음이 있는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 말씀을 중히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나와서 말씀 들을 때 내가 정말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가? 내 말씀을 정말 깨닫고 믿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 베뢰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밑에 베뢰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신사적이어서, 사도행전은 그런 말씀이세요. 비교를 한 거예요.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베뢰아 사람들이 신사적이었다. 그럴 때 이 말씀을 사모하고 간절히 그 믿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구원받은 자들이 많았고 귀한 그런 일꾼들도 많이 일어났어요.
베뢰아 사람들처럼 우리 마음이 늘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듣고서는 그 말씀이 그러한가 상고하고 그 말씀이 그렇다라고 확인되면 마음에 굳게 믿는 이런 귀한 마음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있는 자예요, 있는 자. 있는 자는 주님이 계속 하늘의 은혜를 주셔서 더욱더 믿음에 장성한 자로 키워주시지만은 그런 마음이 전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고 마음이 교만한 자는 자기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도 빼앗겨버립니다. 결실치 못한다는 뜻이에요. 결실치 못해 끝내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덮쳐오면은 있다고 생각했던 그 믿음도 다 잃어버리고 끝내는 구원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중히 듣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3장에 5장에 그 산상수훈에서 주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라고 말씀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누굽니까? 자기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잊지 않는 자, 자기에게 의가 전혀 없다라고 진솔하게 고백하는 그런 자가 복이 있는 겁니다. 자기 안에 뭔가 많고 내가 그래도 믿음도 좋고 내가 배운 것도 많고 자기 의가 충만한 자는 절대로 천국 영생에 못 들어갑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도 어렵다. 그래서 산상수훈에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자기의 근본 모습을 진솔하게 깨닫고 그 마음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런 자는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이 주신 말씀들을 생명처럼 믿어서 지킵니다. 오늘 여기 산상수훈에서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산상수훈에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의, 늘 목마르고 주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지 않고 별로 읽지도 않고 교회 나와서 예배 때는 한 번씩 읽고 그런다면 여러분 자기를 돌아보십시오. 말씀을 정말 사모하고 그 말씀이 생명으로 나의 생명이라고 이렇게 여기고 간절히 깨닫기를 원하고 또 믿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런 자들은 하나님 교회 안에서 장성한 자들로 자라나서 믿음의 큰 나무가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나 지금 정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고 그냥 힘들어하고 그렇다면 오늘 돌이켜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께 그런 간절한 마음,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